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가을이라고 바람이 제법 부네요. 시원하고 정말 좋습니다. 네, 길을 가다가 꽃이 부추꽃인 것 같아요. 부추. 여러분 부추 아세요? <laughs> 전구지라고도 하고요. 부추라고도 하는데요. 이거 부침개 많이 해먹죠. 시골에서. 맞나요? 그런 것 같아요. 꽃 이쁘죠? 네, 이 이쁜 꽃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 꽃이 꽃잎이 6개네요. 6개인데 각각 대 하나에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 나름 은근히 색깔도 이쁘고 괜찮으시죠? 네, 바람 부는 거 보이죠? 네, 바람도 불고 꽃잎은 흔들리고 저와 여러분은 가을에 멋을 맛을 만끽하면 되겠습니다. 네, 남은 오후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 말사였습니다.